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다스리도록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흙으로 지으셨으니 오늘도 그렇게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옵니다. 죄 가운데 있었던 저희들을 살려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찬양의 가사에서는 나의 것을 드린다 하면서 손과 발, 금은 보화 얘기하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소유되었으니 이제는 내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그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탁하신 그 본분 잊지 않고 오늘 또 새겨 듣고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랑으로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레위기서 19장입니다. 18장은 뛰어넘습니다. 18장은 집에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게 뭐 아버지 하체를 범하지 말아라, 어머니 하체를 범하지 말아라, 너희 형제 자매 하체를 범하지 말아라, 뭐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아라, 전부 이런 것들이니까 보시면 됩니다. 19장 전체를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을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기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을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이므로 그것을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여기까지. 뒷부분 다 비슷비슷한 내용들입니까? 읽어보시면 알 것이고요. 오늘 제가 이제 설교를 1절과 2절 그리고 17절과 18절만 할 거예요. 그것만 해도 오늘 시간이 부족합니다.
1절, 2절은 주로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하나님은 거룩하심으로 너희도 거룩하라. 그리고 거룩한 일을 하라. 이런 거잖아요. 레위기서 11장 44절 읽어드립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거룩이란 것은 기어다니는 것으로 더럽히지 않는 것입니다. 땅에 기어다니는 것이죠, 당연히. 그러니까 땅적인 삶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뛰는 메뚜기가 정결한 것입니다. 이 설명은 제가 계속했죠. 세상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세상 가치를 떠나 사는 것이 거룩한 삶이에요. 1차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사랑하라 이게 나와요. 사랑하라. 그 두 가지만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17절을 보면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17절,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제대로 풀어보면은 이제 그런 말이죠. 너는 너의 이웃을 침착하게 바로 잡아 주어야 하지만 그 이웃 때문에 죄는 떠맡지 말라. 이런 의미예요. 그냥 읽어버리면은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런데 다시 읽어드려요. 너는 너의 이웃을 침착하게 바로 잡아줘야 하지만 그 이웃 때문에 죄는 떠맡지 말라. 이런 말이라고요. 이해가 확 들어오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 그리스도 삶과는 반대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니까요. 우리도 그렇게 돼야 맞지요. 그런데 레위기서 말씀은 그 뜻이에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좀 자유로움을 좀 느끼세요.
충고는 하여 그 사람의 삶을 잡아주기는 하되 그 죄는 덤탱이 쓰지 말아라 이런 거예요, 지금. 그 누가 이런 일을 하셨어요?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여러분 충고하는 거 좋지 않아요? 제가 설교 시간에도 좀 잘못한 거 좀 봐주세요. 그가 그 일로 인하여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은 그것은 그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그렇게 좀 봐주세요. 그리고 내가 책망하는 것은 거의 심판자 역할이잖아요. 얼마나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책망합니까? 그냥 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그냥 책망하는 것이죠. 이렇게 설교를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바로 잡아주긴 하지만은 그 죄를 덤탱이 쓰지 말아라, 이런 말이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반전이 일어나는데요. 17절이에요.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했을 때 견책하라. 이거 생각해 봐야 돼요. 견책하라. 이게 디모데후서 4장에 나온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파송하잖아요. 그러면서 그에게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견책이 복음을 전할 때 경책하며 책망하며 권하라 그러잖아요. 이게 그 얘기입니다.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말씀 안에서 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이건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하지 않으면은 그가 죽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음 가지고 견책하는 거예요. 이건 강하게 책망하는 거거든요. 아주 호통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를 막 드러내는 거예요. 이 말 자체가. 이럴 때는 가능해요. 이게 주님의 마음인 것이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그 모든 것을 다 가져가셨잖아요. 그런 측면으로는 가능해요. 근데 우리가 하는 사람을 판단하고 뭐 견책이라 그러나요? 그냥 책망하는 거, 이런 것은 거의 도덕적인 것입니다.
도덕적인 가치를 가지고 얘기한다니까요. 그런 것을 제가 얘기하는 것이지 진짜 책망, 설교는 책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대부분이 다 그렇다니까요. 하나님 찾아오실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섬길 때예요. 아니, 믿음으로 잘 살 때 뭘 하나님 찾아오십니까? 이것도 지금 제가 저기 하나 뽑아가지고 고쳤다라고 했더니 이거 또 소리 나잖아요. 뺐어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뭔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방송 들으신 분들은 이 소리 들리지 않더라고요. 이 소리가. 현장 있는 분들만 이 스피커 소리가 들려요. 얼마나 이게 거슬리는지. 그러니까 이게 안 들려버리면은 좋겠는데 들리니까. 근데 교회가 크면은 뭐 예배 시간에 뭐 다른 짓 해도 거기 안 보면 집중하고 위쪽 보면 되잖아요. 근데 작은 교회에서는 이 잡음소리 같은 것이 들리면 되게 이게 말씀 전하는데 힘들단 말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제가 보는 거죠. 이 견책, 여기서 나오는 견책은 강하게 하는 거예요. 강하게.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믿음 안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다른 얘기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 수 있도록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기는 것에서 뛰는 것으로. 세상 욕심. 세상 욕심은 뭐죠? 내가 왕 되고 싶은 거잖아요. 단순합니다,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간에 내가 왕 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섬김이거든요. 섬김 받으러 간다니까요. 모든 사람들은. 세상 가치 아닙니까, 그게? 이 가치에서 바꿔주는 것입니다. 아니야. 네가 섬기는 자로 살아야 돼. 이게 하나님 나라의 삶의 가치야. 여기에서 이걸 배우지 않으면은 하나님 나라에 가서는 모든 사람이 다 섬길 것인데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걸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고 대야에 물 떠놓고, 이것도 씻는 행위 아닙니까? 그 제사장의 행위잖아요. 그러면서 발을 씻겨주잖아요. 이게 섬김이라니까요. 죄를 씻어내는 자체, 이게 일입니다. 그러니까 또 대하 가지고 가가지고 주님이 이렇게 하셨으니까 이거 해야지 라고 하는 이 형식 말고요. 그 뜻을 담아서 하는 거죠. 그 뜻을 담아서. 이 섬김은 뭘까요? 견책하는 거예요. 참 섬김은 견책하는 것입니다. 이게 전도예요.
이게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가치인 사랑이에요. 전도하지 아니하고 나는 이웃을 사랑한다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전도를 사랑이라고 한다니까요. 구제잖아요. 사랑은. 사랑은 곧 구제죠. 남한테 뭔가를 주는 거잖아요. 주어서 그를 살리는 거잖아요. 먹지 않으면은 죽는 것. 이게 말씀이죠. 아니, 육은 어느 땐가는 죽잖아요. 그런데 이 육을 살리는 것으로 말씀이 주어지지 않다니까요. 영이요, 영. 먹지 않으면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말씀이 그를 회개의 자리로 나오게 하지 않으면은 그는 어디에 가요? 지옥 가는 거예요. 하나님 면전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얼굴 돌려보는 거예요, 그게. 제멋대로 살도록 놔두는 것입니다, 그게. 이게 지옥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걸 자유 그렇죠. 하나님 얼굴 돌리면 끝이라니까요. 그게 심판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애들처럼 부모 곁을 떠나서 자신의 마음대로 잘 살면은 그것이 복인 줄 알아요. 그것이 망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잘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을 아무리 곱씹고 해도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건 달리 말할 수가 없습니다. 부모를 잘 섬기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부모에게 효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동떨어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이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부모의 말을 잘 듣는 자녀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는 사람들은 부모의 말씀도 안 듣습니다. 부모가 요구를 하는 그 일에 방해를 든다든지 하는 자식들은 하나님 말씀도 안 들어요. 그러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권사님? 딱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부모로서 자녀에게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으면은 절대 그 자녀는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제 결론입니다. 어제도 곰곰이 이를 생각해 봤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까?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보면 안다니까요. 세상 사는 이치 보면은 그가 어떻게 사는가 보면은 알아요. 교회에서도 목사를 영적인 부모라고 그러잖아요. 스승이니까. 그 목사가 딱 부모가 자녀한테 하는 것처럼만 하지요. 목사가 성도들을 괴롭혀서 뭐 삥 뜯습니까, 목사가? 그건 싹군 목사지요. 싹군 목사는 그럴 수 있어요. 싹군 부모도 있을 수 있어요. 싹군 목사는 그럴 수 있습니다. 양의 탈을 쓰고 이리가 그 사람들 어떻게 했든 간에 그 양에게서 나오는 그 고기, 그 양에서 나는 그 우유, 양유 이거 챙기려고 목회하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것들 말고 진짜 참 목자가 요구하는 것에 흔쾌히 반응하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 말씀도 똑같이 판단할 것입니다. 제가 본다니까요, 그런 것들을. 아, 그렇겠다. 그러면서 성도들의 신앙 상태를 점검하는 거예요. 어떻게 점검합니까? 목사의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 관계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자기 마음대로 믿어요. 하나님을 믿는 방법은 말씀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이 요구하는 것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은 어떤 것은 내 마음에 드니까 취하고, 복 받으라 복 받으라, 지키면 복 받을 것이야. 아니, 지켜서 복 좀 받으라기도 안 받는다니까요. 자기 나름대로 딱 정리해가지고 하나님을 판단합니다. 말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보면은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보인다니까요. 그게 뭐 속속들이 다 볼 수는 없으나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고도 대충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말씀을 통해 가지고 때로는 책망하는 것이고요. 자, 말씀을 잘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어떤 식으로 인식하느냐. 제가 말씀 한 두세 구절만 읽어주고 설교를 마칠게요. 사랑이에요, 사랑. 마태복음 22장 39절입니다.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오늘 여기서 말씀이잖아요. 이웃사랑입니다. 동포를 원망하지 말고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전체 성경 주제잖아요. 그리고 요한복음 13장 34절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13장 9절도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느니라.
다른 거 여러분 할 거 없어요. 오늘 19장 앞에 부분부터 뒷부분까지 전부 십계명입니다. 우리 십계명은 출애굽기에서 다 배웠잖아요. 십계명 내용이에요. 이 십계명이 뭐라고요? 마지막에 사랑이라니까요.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인 거예요. 또 갈라디아서 5장 14절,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다 이루었다. 그리고 야고보서 2장 8절, 너희가 만일 경에 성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그러니까 이거 하도록 우리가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이 사랑이 뭐라고요? 전도요 구제라니까요. 참사랑이. 먹지 않으면 죽는 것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담아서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야, 떡도 좀 나눠줘야 돼. 옷도 벗어줘야 돼. 오른손에 하는 것 왼손이 모르게 해야 돼. 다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에 숨겨져 있는 건 뭐예요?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걸 줄 때 어떻게 주라고요? 견책하라고요. 강하게 어필하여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상처받지 않아요. 왜요? 성령께서 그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런 말씀으로 상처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복음 전할 때는 강하게 전하는 거예요. 사소한 것, 그것 고치려 하지 마시고요. 복음 전하는 이 일에는 우리가 강하게 대시해야 됩니다. 오늘 19장 전체가 그런 얘기들이에요. 이게 십계명이잖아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한 삶을 사는 것, 이건 뭐예요? 땅적인 것에서 하늘적인 것으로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계속 땅에 기어다니지만은 항상 우리는 점프해야 돼요. 언젠가는 한번 크게 뛰겠죠. 땅을 벗어날 날이 있겠죠. 그때 우리 이 육의 몸을 벗고 영의 몸으로 입는 순간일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우리가 땅에 사는데 너무 땅에 배대고 살지 마시고요. 정결한 짐승처럼 메뚜기처럼 가끔 뛰세요. 그러면서 보세요. 나는 땅을 기어다니는 짐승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야. 비록 내가 육적인 몸을 입고 있으므로 땅에 발을 댔지만은 나는 뛴 사람이야. 그리고 걸으시면서 묵상하시라고요. 걸으시면서 얼마나 멋집니까?
오늘 현장 예배 드리신 분들은 집에 가실 때 그거 묵상하실 거잖아요. 집에 계신 분들은 오늘 밥하고 뭐 하실 때 걸으시면서 이거 꼭 묵상하세요. 나는 정결한 짐승이야. 나는 메뚜기야. 이 메뚜기 누가 잡아먹을까? 밥 대세요. 그 먹고 싶은 사람 밥 대시라니까요. 이게 정결한 짐승의 삶이에요. 이게 섬김인 것이고, 오늘 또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자. 그리고 정결한 자로 살 때 이것을 하나님은 사랑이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거친 것들 말씀으로 다 제거하시고 사랑으로 다 품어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주시어서 새롭게 우리의 마음을 깨쳐주셨으니 우리의 삶 가운데 미움이 다 걷어내지고 원수 같은 사람이라도 마음에 품는 주님의 사랑이 나오기를 원합니다. 그게 나오지 않을 때 울며 불며 기도하여 주님 사랑 달라고 고백하시고 그 사랑 주어질 때 또다시 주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